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여러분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몸은 그렇게 되지 않을지언정 마음만은 정말 그렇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오늘은 가짜 공부, 가짜 열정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노하우 찾아서 보는 학생들, 어느 날 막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엄마가 등짝을 때리면서 야, 이거 유튜브 좀 그만 보고 공부 좀 해라 그랬더니 얘가 하는 말이 나 지금 공부하려고 유튜브 이거 보고 있는 거야. 수학 잘해보려고 이거 유튜브 보고 있는 거야. 뭐 수학으로 유명한 깨봉 선생님 서부터 시작해서 유명한 선생님들 있잖아요. 주예진가? 예, 수학 교사인데 아주 예쁘장한 그런 선생님. 뭐 유튜브 조회수가 뭐 장난이 아니던데 그게 어른들이 보겠냐? 애들이 보는 거겠지, 애들이. 그래서 얼굴에 뻑이 가가지고 이제 그걸 맨날 보는데, 중요한 거는 맨 처음에는 어떻게 하면 잘할까, 뭐 어떻게 하면 잘해볼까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은 했겠지. 시작을 했겠지만 덕질이 된다, 그게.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남는 게 하나도 없다. 그리고 얘는 생각을 할 때 이거는 공부를 위해서 유튜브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나쁜 게 아니다라고 해도 공부는 절대로, 내가 명언 하나 남길게. 공부는 절대로 관람을 해서 성취되진 않는다. 다시, 공부는 절대로 관람을 해서 성취되는 것이 아니다. 그게 바로 공부의 성격이야. 공부는 몸으로 하는 거야. 몸으로, 입으로, 머리로, 손으로 해야 되는 거지. 공부는 그냥 된다고 되는 게 아니다. 그냥 단지 관람을 한다고 공부가 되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런 거야. 그러니까는 뭐 듣기 노하우 이런 걸 하고 싶어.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봐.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덕질이 될 수도 있는 거, 어떤 한 선생님한테 꽂혀가지고 덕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이걸 봐. 그러면 아, 영어 듣기가 이런 거구나. 알았다. 좋다. 그리고 또 수학 뭐가 궁금해. 그러면 또 그걸 또 봐. 또 과학이 궁금해. 또 봐. 역사가 궁금해. 이걸 봐. 보기만 하고 끝난다니까? 차라리 그런 것보다는 이런 거 하나도 안 봐도, 만약에 영어 뭐 듣기가 부족하다 하면 듣기 책을 하나 사. 듣기 모의고사 책을 하나 사. 그래서 그걸 매일매일 20문제씩 한번 풀어봐. 6개월 뒤에 어떻게 되는지. 행동력이 중요하다니까? 공부는 몸으로 하는 거지 절대로 눈으로 관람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유튜브는 공부가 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라니까.
유튜브를 찾아본다는 것은. 그리고 거기에 중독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맨날 찾아보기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은 영어 공부가 잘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수학 공부가 잘 되는구나. 끄덕끄덕 끄덕끄덕 그 선생님이 좋아져 덕질해 이러고 끝난다고. 절대로 뭔가를 성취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런데 그 학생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지. 나는 공부를 위해서 유튜브를 시청하는 거니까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 두 번째, 시험 기간에 성경책 읽는 아이들. 뭐 뻔하지. 시험 기간만 되면 완전히 믿음이 완전히 충만해져가지고 성경책이 너무나 땡겨. 그래가지고 이제 성경책을 막 보는데 엄마가 엄마라도 정신을 차리셔야 되는데 엄마가 너 시험 기간에 너 뭐 하는 짓이냐, 성경책을 읽냐 이렇게 안 하고 엄마가 딱 봤는데 성경책을 읽어. 그래, 공부보다 믿음이 더 중요하지. 이런단 말이야. 근데 생각을 해봐. 걔가 영어를 막 외우고 뭐 풀고 수학을 엄청나게 풀고 뭐 역사를 이해하고 그거보다 영어 그 아, 그, 그 뭐야, 성경책을 이렇게 이렇게 읽으면 얼마나 재밌어. 얼마나 재밌냐고. 성경책 이렇게 읽으면 꼭 역사 스토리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풀고 막 이런 거보다는 훨씬 쉬운 거잖아. 성경책을 술술술술 읽는 게. 그러니까 시험 기간만 되면 그렇게 성령 충만해져가지고 막 믿음이 막 높아져가지고 막 성경책을 읽는데 그건 아니라고. 어? 그런 애들이 시험 기간 끝나지? 그럼 성경책 안 읽는다? 그러니까 그걸 생각을 해보라고. 이것과 비슷한 이유 중에 또 뭐가 있냐면, 교회만 오면 책을 읽는 애들이 있어. 목사님 설교 시간에도 책을 읽고 이래. 근데 중요한 건, 이 <laughs> 생각이 안 갖춰져 있는, 믿음이 안 갖춰져 있는 그런 또 어른들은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교회에서도 책을 읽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네. 뭐 이러면서 등을 토닥여줘. 그런 애들. 그 잘못된 거라니까? 잘못된 거야. 이건 교회는 따분하고 뭐 목사님 설교도 재미없고 그러니까 그냥 책을 읽는 거야. 그런 애들이 집에서도 줄창 책 읽는 애들은 거의 못 봤어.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따끔하게 혼을 내야 되는데 그냥 어른들도 아유 열심히 한다 뭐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잘못된 거라니까. 또 이와 또 비스름한 또 잘못된 공부, 가짜 공부, 가짜 열정 중에 뭐가 있냐면 정시 파이터 한다는 애들. 근데 이 중에 10중 8구는 가짜들이야. 생각을 해봐. 내일 모레가 시험이야. 한 일주일 뒤가 시험이라고 쳐봐. 그러면 시험 공부는 하나도 안 했어. 공부도 지지리도 못해 그냥. 시험 공부도 안 하고 맨날 놀고 막 이래. 근데 이 애들이 얼마나 걱정이 돼. 일주일 후에 시험인데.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그냥 정시 파이터로 되겠다. 정시로 그냥 가겠다. 이렇게 말을 해. 근데 왜 그러냐면 한 2, 3년 후에 보는 시험인데 엄청나게 느긋하잖아. 그것만 잘 보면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잖아. 그러니까 얘네는 정시 파이터를 달래 정시 파이터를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일주일 뒤에 있는 시험은 보나마나 못 볼 게 뻔하지. 왜냐하면 공부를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한 2년, 3년 후에 시험은 이거 만만한 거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렇지만 그것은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거지. 내가 말하는데 내신 3등급도 못 받는 주제에 무슨 정시 파이터냐. 정시 파이터의 열에 여덟, 아홉은 아니라니까. 그냥 못하는 애들이 괜히 하는 말이라니까. 열 중에 한 명은 그럴 수 있어. 그러면 내가 말만 나불거리는 정시 파이터인지 아니면 진짜 정시 파이터인지를 알려면 어떻게 보면 되냐면, 진짜 이런 류의 정말 열심히 하는 정시 파이터들은 절대로 내신이 아무리 못해도 내신을 뭐 포기했다라고 자기네들은 뭐 생각을 할지라도, 내신을 버렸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할지라도 내신 3등급 이하로는 내려가지 않아. 그런 애들이 진정한 정시 파이터지. 내신을 무슨 6등급, 7등급, 8등급 하는 주제에 무슨 그거보다도 어려운 수능 정시 파이터를 하겠다고. 그거는 그냥 너의 생각일 뿐이야. 그냥 본인이 본인을 그냥 속이는 거지. 왜? 아직 많이 시간이 남았으니까. 뭐, 예. 오늘은 이런 류의 말을 하고 싶습니다. 가짜 공부, 가짜 열정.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